할렐루야. 영광입니다. 저희 교회 이렇게 귀한 피 목사님과 함께 여러분 모시게 돼서 참 감사하고요. 어, 사람은 꿈이 없으면 불행합니다. 그래서 꿈을 계속해서 펼쳐지는 교회 이름으로 어, 요셉이 꿈 때문에 비난받고 어려움 당하고 어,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죽지 않았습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도구로 쓰임받았습니다. 아, 오늘 시간 여러분 정말 환영하고요. 감사하고요. 예, 오늘 정말 축제 같아요. 많은 그 말씀과 찬양과 모습도 너무 귀해서 아주 제가 또 흥분이 되네요. 아, 말씀 나온 김에 내년 시월 달에 저희 교회에서 그 국제 성령 컨퍼런스가 열리는데, 아, 미국에서 한 사십 명 정도의 목회자가 오실 것 같아요. 성령 은사들과 함께. 그래서 주일날 저녁에는 우리 교회에서 한국인의 밤 코리안 나이트 해가지고 하는데, 화요일날은 이제 월요일날은 미국인들이 하고 이렇게 하는데, 아, 그때 여러분들 같이 오셔서 이런 마음껏 우리의 끼를 일으키는 우리 청년 우리들도 하겠습니다만 참 그런 시간 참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너무 은혜가 되네요. 감사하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리면서 꿈이 있기 때문에, 아, 목회 여러 가지 꿈이 있죠. 이런 꿈이 있는데, 아, 물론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되는 꿈이 있죠. 제가 팔십사 년도에 서울 사당동에 개척하고 이십 년 만에 안양에 와서 있다가 사십 년도에 초빙 받았다가 때려치우고 다시 제가 이곳에 개척을 했습니다. 한 오 년밖에 안 됐는데, 어, 왜냐하면 저에게 꿈이 있기 때문에, 사이즈를 떠나서, 어, 정말 꿈이 있어요. 어떤 꿈이냐? 말씀 그대로, 성경 그대로. 성경이 어떻게 말하냐? Bible says 어떻게 말하냐? 제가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정말 오늘 귀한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 능력의 말씀이 있는데, 어, 용서하십시오. 아직까지는 한국에서, 아니 전 세계에서 여기에 대해서 정립하고 말하고 하는 사람은 현재로서는 죄송합니다. 저 하나이기 때문에 잠깐만 제가 빨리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아, 말씀한 대로, 아, 기독교 장래 이대로 좋은가? I don't think so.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난 여기 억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성경적 천국 환송 제가 이 책을 쓰면서, 어, 한국 세계 최초로 정립했기 때문에 제가 잠깐만 시간이 갔지만, 어, 여러분들, 어, 오늘 점심을 맛있게 드실 수 있기 때문에 <laughs> 그래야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잠깐 말씀드릴 때에 이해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 이 찬양 테이프도 같이, 이거는 제 딸이 사실, 아, 찬양을 만든 건데 같이 해놓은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빨리 하겠습니다. 방송 빨리 빨리 하나 나와요? 아, 나오는구나. 자, 잠깐 보겠습니다. 예, 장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장래 알죠? 그렇다면 기독교 장래는 어떻습니까? 기독교 장래를 장래 그냥 갖다 붙인 것뿐입니다. 혼합적입니다. 기독교는 장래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빨리빨리 넘겨. 어, 이걸로 하나? 오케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어, 이거 뭐야?
자, 아, 천국 환송 무엇이냐? 어떻게 모셔야 됩니까? 왜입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넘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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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독교의 핵심은 복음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그런데 십자가 다 해결되죠. 십자가만 충분합니다. 완벽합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가 십자가 될 수 있는 것은 부활이 있기 때문에. 부활이 없는 십자가는 어떨까요? 강도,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 강도의 십자가의 죽음은 nothing, 아무것도 아닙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는 능력, 왜냐고요? 부활이기 때문에. 부활입니다. 자, 부활이란 뭡니까? 사망 이기는 겁니다. 승리는 영원입니다. 누굽니까? 예수님. 대상 누굽니까? 우리에게도 미래적 부활이 온다는 얘기죠. 그렇죠? 넘겨요, 빨리빨리. 자, 현재 부활, 미래 부활. 다 얘기하고 싶습니다만, 자, 우리 기독교 최종상은 무엇입니까? 우리 기독교는 마지막 최종 뭡니까? 죽음입니까? No, 아닙니다. 우리 최종상 뭡니까? 부활입니다. 영생입니다. 생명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죽음의 장례를 하고 있습니다. 죽음의 장례 끝이 아닙니다. 우리의 그리스도는 마지막 최종이 부활과 생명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성경을 실제로, 말씀 실제로, 부활이 실제로, 부활 실천 신학으로 정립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부활 실천 신학으로 지금 학교에서 강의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하는데 너무 빨리 갔네. 자, 그래서 성경 천국 환송 예식이 실질적으로 해서 필요하고 천국한 지도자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부고장에서 나갑니다. 오늘 오전 소천했다. 동물 조문 바랍니다. 비서 어디다? 삼병부입니다. 이것이 목사님 한 얘기입니다. 부고, 소천, 조문, 장례식장, 삼가명복, 회장 목사들입니다. 잘못됩니다. 삼가명복 아니죠? 예. 계고 얘기합니다. 어느 목사님, 원래 목사님 이렇게 했습니다. 계고, 고 아니죠? 네. 삼가명복입니다. 대표회장님, 사모님, 기랍니다. 고인, 고인, 명복 아니죠? 아닙니다. 우리는 뭡니까? 넘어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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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관념, 우리의 고정관념 뭡니까? 전통 관습 문화입니다. 이것 때문에 고인이라고 합니다. 고인은 뭡니까? 옛날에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기준이 뭡니까? 고정관념 전통이 아닙니다. 성경입니다. 바이블입니다. 성경에서 잘못된 말, 용어 무엇입니까? 다 있지만 말이지만 그중 하나 고인 아닙니다. 장례 아닙니다. 죽음 아닙니다. 성경 용어는 뭡니까? 부활입니다. 고인이라 하늘 시민입니다. 이것이 복음인데 복음인데 변화돼 아직도 고정 변화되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놀고 있습니다. 맛있게 놀고 소풍 왔습니다. 무엇일까요? 이렇게 조형물이 있습니다. 아름답죠? 무엇일까요? 근데 쓰레기장입니다.
쓰레기장입니다. 이 쓰레기장 여기 건립했는데 안 됩니다. 왜? 쓰레기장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뭡니까? 화성 그린 환경센터라고 이름을 바꾸니까 아이들이 놀 수가 있습니다. 이름이 바뀌니까, 다시 말해서 말이 바뀌니까, 용어가 바뀌니까 바뀝니다. 우리가 패러다임 바뀌게 됩니다. 무엇이? 용어가 바뀌게 됩니다. 기독교의 말입니다. 말을 보면 충청도, 전라도 누군지 알 수 있습니다. 말을 보면 중국, 일본, 미국 알 수 있습니다. 교인들 말하는 거 보면은 그 사람의 믿음의 주소를 알 수 있습니다. 목사님들도 말하는 거 보면 그 사람의 인격을 알 수 있고 믿음의 정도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말이 있습니다. 성경 용어가 필요합니다. 근데 말이 아직도 바뀌지 않은 것은 고정관념 뭡니까? 장례, 고인 이런 것이 다 그대로 있습니다. 이거는 아무나 바뀌어야 됩니다. 말이 바뀌어야 됩니다. 말에 따라서 어떻게? 용품 바뀝니다. 바꾸지만 하나만 얘기했습니다. 말 똑같은 거지만 용서하십시오. 변소 바뀌었습니다. 무엇으로? 화장실로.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안방에 들어와 있습니다. 더럽지 않습니다. 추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근데 똑같은 말이지만 이와 같이 변소는 벌써 우리 생각 속에 더럽습니다. 지저분합니다. 구더기 생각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와 같이 용어가 바로 변수에서 용품으로 바뀌었습니다. 화장실 바뀌니까 어떻습니까? 변수는 뭐였어요? 변수는 용품이 뭐였습니까? 신문지. 점점서 얘기 안 해요? 뭐예요? 지푸라기. 뭐예요? 호박잎. 뭐예요? 달력 뻣뻣한 거 닦여집니까? 이것이 용품이었어요. 근데 화장실로 바뀌니까, 말이 바뀌니까 어떻습니까? 크리넥스. 화장실이 바뀌었습니다. 말에 따라서 용품이 바뀝니다. 아직도 장례, 용품 그대로 있습니다. 수의 그대로 있습니다. 안 됩니다. 말이 바뀌어야 됩니다. 어떻게? 부활입니다. 환송 예식입니다. 바뀌어야 용품이 바뀝니다. 그래서 말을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에 뭡니까? 그 시대에 따라서 말과 용품과 문화가 형성되기 때문에 지금 장례 문화, 마귀가 두고두고 듣고 있는 그러한 현실입니다. 몰라서 그렇지. 마지막 뭡니까? 모세가 있을 때도 천사장 가브리엘, 천사장 미가엘과 얼마나 많은 싸움을 하고 있습니까? 이런 문제 바뀌게 됩니다. 보세요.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예수 안에서 자는 자입니다. 예수 안에서 자는 자입니다. 빨리빨리 넘겨요. 자던 성도입니다. 다시 살리시니 뭡니까? 그 앞에 우리가 서게 됩니다. 잠들었다고 나사로를 깨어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잔다고 야이로가 잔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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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죽은 것이 아니다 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잠자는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성경 모두가 다 뭡니까? 잠자는 겁니다. 왜? 예수 부활 때문에. 예수 부활 때문에. 잠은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 오늘이 생깁니다. 오늘 밤에 주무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일이 옵니다. 반드시 잠은 필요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부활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야 천국에 들어갑니다. 잠자는 겁니다. 자, 잠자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밀을 말한다. 다 잠자는 것이 아니고 나팔 빠졌어요. 나팔 필요합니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우리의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을 불러줍니다. 그렇죠? 나팔 불 그래서 만약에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다면 너희 믿음 헛되다. 그리스도의 장로도 망했다. 왜? 부활이 없다면 우리 믿음이 헛거라는 겁니다. 부활이 없다면. 그래서 바로 뭡니까? 이 나사로 뭡니까? 스데반 돌을 맞고 잔다고 얘기합니다. 죽은 것이 잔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고통으로 살리셨습니다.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알지 못함을 원한다. 다른 성경같이 슬퍼하지 않게. 소망이 없는 다리는 슬퍼합니다. 우리는 잠자는 것이 슬픕니까? 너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입니까? 이게 잠자는 모습입니까? 이게 우리 현실입니다. 손 묶습니다. 악수를 합니다. 얼굴 다 짚습니다. 이게 잠자는 모습이에요? 어젯밤 이렇게 주무셨어요? 꼭꼭 묶습니다. 꼭꼭 묶습니다. 어젯밤 이렇게 주무셨어요? 아니죠. 이렇게 묶습니다. 얼굴 다 이렇게 꽃신. 꽃신 듣고 천국 갑니까? 꽃길 따라갑니까? 아닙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 용서하십시오. 저를 만나지 않았다면 구십 퍼센트가 다 이렇게 갈 겁니다. 아니면 그냥 양복 입고 갈 겁니다. 아니면 목사 까매고 갈 겁니다. 많아서 구십 퍼센트 다 이렇게 갑니다. 왜 묶습니까? 일곱 마리 귀신 데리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전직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죄를 지니까 묶였습니다. 죄를 어디 가십니까? 감옥에 있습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뭐 입었습니까? 수의 입었습니다. 왜 수의를 입습니까? 죄인이 입는 겁니다. 우리가 죄인입니까? 보혈의 피로 용서받았습니다. 왜 묶입니까? 죄인입니까? 우리는 풀리는 겁니다. 근데 왜 잘 믿다가 마지막 가서 왜 죄인처럼 꼭꼭 묶여가지고 죄인이 입는 수의를 입고 가야 됩니까? 절대로 안 되죠. 저는 화가 나요. 견딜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가서 이제 수의 갑니다. 가서 갑니다. 자, 이렇게 갑니다. 입에다 막 집어넣고 기도합니다. 이게 우리 현실입니다. 꼭꼭 묶습니다. 다 해가지고 만든 미라처럼 발도 꼭꼭 묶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영을 합니다. 근데 보세요. 우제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한다. 마지막 중에 영광으로 나를 영접합니다. 너희 몸은 우리 몸 귀한 겁니다. 그렇죠? 너희 몸 영광 돌려야 됩니다. 마지막까지라도 뭐 하나님 영광에 우리 몸을 돌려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창조자 내게로 영광의 몸입니다. 더 나아가서 영광 시작합니까? 아닙니다. 천국 환송 예식장 바뀝니다. 헤븐 웨딩홀로 바뀌어야 됩니다. 고 옥하는 목사, 고입니까? 저는 마음이 아파요. 얼마나 훌륭한 목사님입니까? 왜 고인입니까? 아닙니다. 하늘 시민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 절 말씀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근데 다 고인, 고인 다 그러고 씁니다. 저는 다 바꿉니다. 고가 아닙니다. 그래서 뭐 현관성 예배 말합니다. 근데 고라고 씁니다. 아닙니다. 저는 하늘 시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조 어느 교회, 부약 다 교회라고 하지만 교회 똑같습니다. 부약, 근조, 근조는 뭡니까? 슬퍼서 우는 거 잘못된 겁니다. 말이 교회지 않다. 잘못된 겁니다. 보세요. 고 어느 목, 내 친구 목사입니다. 고 어느 목사. 왜 고인입니까? 고는 죽었습니다. 하늘 시민인데 마음이 아파요. 얘 죽었어. 이? 위패 뭡니까? 무슨 신이 귀신이 모시는 겁니다. 하늘 시민입니다. 그래서 보세요. 여기도 장례식장 갔더니 다 메토 고, 고. 나는 하늘 시민으로 바꿨습니다. 제가 바꿨습니다. 이게 뭡니까? 완장입니다. 완장 차죠? 완장 한 차 있죠? 완장 둘 있죠? 완장 왜 찹니까? 왼쪽 차 오른쪽 차 목사님 죄송합니다. 왼쪽 차 오른쪽 차세요. 완장.
제가 했지만 교수님, 목사님, 총장님 아는 분 아무도 없었어요. 아는 분 가끔씩 있어요. 누가 하느냐? 장례 지도사 가끔씩 합니다. 상조회사 직원들. 돌아가신 분이 여자면 오른쪽, 남자면 왼쪽 찹니다. 왜냐고요? 그렇게 해야 복을 받습니다. 자손이 복을 받는 우상입니다. 샤먼입니다. 귀신이 듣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차고 왔다 갔다 펌 잡고 있습니다. 너 잘못된 거야. 왜 펌 잡아요? 줄반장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 차고 있어요. 몰라서. 그래서 이거 넘어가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보세요. 넘어가요. 이렇게 했어요. 뭐 이것도 이거 넘어가요. 넘어가요. 예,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헛되이 경배한다 하라. 그렇죠? 예, 말씀을 폐한다. 내 말 듣고 깨달아라. 명령하심에 계획을, 나라의 계획을 피하고 사상을 무효하겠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초등학문을 따르는 게 아니다. 따른다 된다. 모든 전통을 떠나야 하고 모든 게 떠나라. 떠났습니다. 모든 전통 떠나라 했습니다. 모든 전통을 지킨다. 아직 전통이 없습니다. 용서하십시오. 전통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야 됩니다. 마귀도 변론하고 있습니다. 넘어갑니다. 그래서 넘어갑니다. 쌤이 넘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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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요. 넘어가요. 이게 옷입니다. 세마포 옷입니다. 세마포. 가슴 지고 말고 깨끗한 세마포 속옷입니다. 세마포 겉옷입니다. 이게 성경입니다. 세마포 넘어가보세요. 보면 여기 보니까 세마포, 세마포, 계시록 말씀, 세마포, 계시록 말씀, 또 세마포, 레위기 말씀 다 나옵니다. 세마포는 속옷입니다. 제사복은 속옷입니다. 레위기 다 나옵니다. 그래서 세마포 입히면서 우리가 염할 때 염이 아닙니다. 신부 단장 예수입니다. 그때에 세마포 입히면서 찬양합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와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하면서 소위 염하는 것이 아니라 단장 예수하면서 세마포를 입히고 떠나서 천국 예복을 입힙니다. 이것이 제가 하는 거죠. 어제도 대전 가서 빨리 하고 오셨어요. 옷 너무 중요합니다. 세마포 너무 중요합니다. 옷 넘어갑니다. 이거는 천국 예복입니다. 십자가 보여 천국 의미입니다. 예복 입지 않은 거 쫓겨났습니다. 손발 묶여서 쫓겨났습니다. 예복 충성 부활. 우리 충성은 평신도, 사명은 교역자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평신도. 주께 받은 사명 목회자 용입니다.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양말입니다. 축복의 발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복된 발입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이요. 더러운 것이 아니라 아름다운 발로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말합니다. 이건 뭡니까? 부활입니다. 예수 부활, 나의 부활, 예수 생명, 나의 생명, 마지막 덮어드립니다. 완장이 아니라 큰아들입니다. 작은 아들 다 모여서 누군지 알 수 있습니다. 밥 먹으면서 저 사람 누구야? 사이가 며느리야? 누구야? 아닙니다. 실명제입니다. 다 누구서 여기서 우리의 주의 영광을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하면서 우리가 자손에게 인사합니다.
천국 환송 리본 답니다. 이게 아까 얘기했지만 하늘 빌립보 삼 장 우리의 신은 하늘신이다. 하늘신이 천국신을 가지고 우리가 위패를 만듭니다. 그래서 봉투도 봉투가 뭡니까? 종이금이 아닙니다. 신의금, 믿음으로 이루어진 신의금 봉투로 우리가 하지 않습니다. 신의금 방명록입니다. 우리가 근조기가 아니라 부활기입니다. 부활기. 그렇죠? 부활입니다. 보세요. 여기 근조, 어느 교회 목사, 삼가 고인명복 듭니다. 고인명복입니다. 어느 교회 대표회장. 이것이 현실입니다. 삼가 고인명복, 이 사람은 몰라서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천국 갑니다. 근데 고인명복 이렇게 하고 현실입니다. 안타깝죠. 이것이 또 넘어가요. 예, 넘어가요. 예, 넘어가요. 이것이 제가 옷도 다 바꿨습니다. 넘어가요. 예, 넘어가요. 넘어가요. 예, 넘어가요. 예, 그래서 예, 천국 신명도 이것도 리무진 차도 다 바꿔, 이것도 차도 잘 바꿔. 이거 일억이면 삽니다. 제가 이것도 되면은 열 개 교회만 한국 교회에서 함께 하자고 저랑 하면은 제가 리무진 차 가서 사가지고 일자리 창출할 겁니다. 은퇴하시고 하시는 분들 이거 일억 사가지고 얼마 할 수 있습니다. 한국 교회 아직 열 교회가 저랑 같이 일을 한다고 한 분이 없습니다. 우리 삼십 명 모였는데 아직도 한 분도 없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왜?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제가 기독교 대표에서 발표합니다. 이거 스예요, 스. 스가 내 책 보고 좋다래요. 이거 믿어야 천국 간다고 나옵니다. 예. 이것도 세미나입니다. 세미나 방송 나온 겁니다. 이거 현실입니다. 곡하죠? 아닙니다. 자, 넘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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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어 다 바꾸는 겁니다. 넘어가요. 이게 천국 환송 사전의향서 미리 다 사전 의료의향서 알죠? 이것처럼 사전의향서가 다 있습니다. 넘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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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요? 빨리 넘어가세요. 넘어가세요. 이런 그만둬요. 안 넘어가면 그만둬요. 예, 그렇게 해서 아, 미비한 거 여기 책에 있습니다. 책에 있습니다. 아, 이게 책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제가 아, 고전분투 하고 있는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희정민 목사님이 또 기도해 주셔가지고 서울 한영대학교에서 아, 지금 지난 아, 십이 주 교육을 해서 지난주에 이십육 명이 수료했습니다. 천국 환송 학교에서. 거기에 덧입어가지고 이 기가 시작되고 삼 기가 한세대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십이월 칠일 날 개강입니다. 그리고 다음 내년 일월 달을 또 총신대에서 한다고 지금 구두로 약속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 비용이 육십만 원인데 아, 우리가 목회자에는 오십만 원 합니다. 십만 원 장학금 주는데. 그런데 제가 추천하면 아, <laughs> 죄송하지만 이십만 원 장학금에서 사십만 원으로 아, 삼십육 시간 교육을 해드리겠고, 이제 시작해서 저와 함께 한 역사에 해결되면 예, 전 세계로 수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다 똑같기 때문에 전 세계로 지방을 통해서 그래서 어, 부탁드리면서요. 혹시 여러분들 제가 이게 다 드리고 싶지만 어려워서 이게 만 원, 만 이천 원씩 하는 건데, 어, 이거 내가 이게 만 원에 두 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국장이 있는데 최 국장이 여러분 두 권에 만 원씩 드리도록 하겠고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또 이.